여러분 안녕하세요. 3분 안양의 이연주입니다. 드디어 돌아왔습니다. 지난해 플레이오프에서 정말 아쉽게 탈락의 고배를 마신 우리 FC안양 선수들, 올해 1부 승격을 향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합니다. 새 시즌을 앞둔 이우형 감독과 선수들의 이야기 첫 소식으로 전해드립니다. 2022 K리그2 정규리그가 시작됩니다. FC안양은 19일 전남 드래곤즈와의 개막 경기를 시작으로 충남 아산 경남과의 경기를 홈에서 치른 후에 지난해 치열한 승격 싸움을 벌였던 대전과의 경기를 이어가게 됩니다. 새 시즌을 준비하는 이우형 감독과 선수들은 1부 승격을 목표로 매 경기 최선을 다하겠다는 굳은 의지를 밝혔는데요. FC안양 선수들이 좋은 경기력을 발휘하려면 시민 여러분들의 응원이 꼭 필요하겠죠? 최근 새로운 코로나19 검사 체계가 가동됐는데요. 전파력이 강한 오미크론 변이 확산으로 검사는 고위험군 중심으로 진행된다고 합니다. PCR 검사 대상자가 아닌 경우 선별진료소나 호흡기 전담 클리닉, 동네 병의원에서 신속 항원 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직접 구매하신 자가검사 키트 사용법을 질병관리청 영상으로 함께 보실까요?
지금부터 자가검사키트 사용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자가검사키트를 사용하기 전에 우선 손을 깨끗이 씻습니다. 자가검사키트는 테스트기, 면봉, 검체 추출액이 포함된 튜브, 필터캡, 폐기용 비닐봉투, 사용 설명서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먼저 검체 추출액이 포함된 튜브의 덮개를 제거하고 거치할 수 있는 구멍에 꽂아둡니다. 그리고 포장된 면봉을 꺼내 양쪽 콧구멍 안쪽 표면에 1.5에서 2cm가량 넣고 10회 정도 둥글게 문질러줍니다. 코 속에서 꺼낸 면봉을 검체 추출액이 포함된 튜브에 넣고 10회 이상 저어준 뒤 튜브로 면봉을 쥐어짜낸 후 꺼냅니다. 튜브 입구의 필터캡을 눌러 닫은 뒤 다시 거치할 수 있는 구멍에 꽂아둡니다. 파우치에 포장된 테스트기를 뜯어 평평한 곳에 놓고 검체 추출액을 테스트기에 3-4방울 떨어뜨립니다. 자, 이제 검사 결과를 확인할 차례. 약 15분에서 30분 후 테스트기의 결과창에서 검사 결과를 확인합니다.
검사 결과가 한 줄로 나타나면 음성, 두 줄로 나타나면 양성인데요. 양성은 코로나19에 감염됐을 가능성이 있다는 의미이기에 바로 선별진료소 등을 방문해 PCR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2월 15일은 올해 첫 보름달이 뜨는 정월대보름인데요. 오곡밥, 나물반찬, 부럼 등 전통적으로 즐겨왔던 음식을 만들어 건강과 행복을 기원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 3분안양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 더 알찬 소식 들고 다시 찾아올게요. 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